걱정 마. 튼튼하게 잘 해줄게요.
Oh my God!
마슈토이.
<laughs> 오, 아이언맨! 음? 음? 오! 우와, 이제 나도 그 집 들어갈래.
안 돼! 여긴 내 집이야!
어? 가온아, 좀 비켜봐.
나가, 마슈!
나도 큰 집 살고 싶어. 아하. 어, 저도 큰 집 하나 보내줘. 엄청 큰 집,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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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큰 집, 빨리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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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Oh my God!
걱정 마. 튼튼하게 잘 해줄게요.
Oh my God! 아저씨, 튼튼하게 해주세요. 튼튼하게.
아, sorry, sorry. 다시, 다시.
오, good. 응? 왜요?
Money, money. 아, money.
짜잔!
아저씨!
우와! 나도 저런 집에서 살고 싶다. 마슈, 나도 들어가고 싶어.
어? 가온아, 들어오고 싶어?
아!
안 돼, 메롱.
마슈, 마슈 나빠.
어, 너 안 돼.
아하! 띵동.
어, 가온이?
마슈 이사 선물.
이사 선물? 가온아, 들어와, 들어와.
으아! 아싸!